고소하고 맛있어지니까 깨 살짝만 더. 딱 10분이면 됩니다. 요즘 마트나 시장 가보셨나요? 연하고 부드러운 마늘종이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런데 마늘종 생으로 먹으면 좀 아리고 데치거나 볶으면 더 물러지고 집에서 무치면 금방 숨이 죽거나 물이 많이 생기거나 그래서 자꾸 망설이게 되는 재료 중에 하나인데요. 저도 예전에는 그래가지고 매번 버리기 일쑤였는데요. 오늘은 그런 고민 싹 날려줄 아리지 않는 생마늘종 무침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도 거의 안 생기고 아삭한 식감은 그대로 굉장히 상큼한 향에 감칠맛까지 살아있는 마늘종 무침 한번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두고두고 꺼내 먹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이 apple cider vinegar를 써서 마늘종의 아린 향은 잡고 아삭한 식감은 그대로 살린 레시피입니다. 오래 보관하면서도 입맛을 확 살리는 레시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늘종의 효능에 대한 정보라든지 좋은 레시피까지 한 번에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재료 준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제주산 마늘종 준비했습니다. 제주도가 마늘이 맛있는데 그래서 이 마늘종도 제주산이 좀 맛있긴 합니다. 혹시라도 구하실 수 있으시다면 제주산 마늘종 한번 드셔보시면 좋은 경험일 것 같습니다. 마늘종 구매하시면 이렇게 있는데 이 위쪽은 좀 억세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저는 자르는 편입니다. 이 연결 부위 쪽은 너무 단단하고 이쪽은 또 말랑말랑 거려가지고 식감이 좋지 않거든요. 이렇게 몇 개씩 잡아가지고 제거를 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식감이 좋지 않은 부분들은 다 제거해 주시고 마늘종 황금 비율인 4cm에서 5cm 사이로 마늘종 잘라주시고요. 마늘종은 알리신 성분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개선해주고 혈전을 예방해줍니다. 그리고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다량으로 보유되어 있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을 올리기에도 굉장히 좋죠. 제 마늘 수프 영상에서도 마늘종이 들어가면 좋은 이유에 대해서도 그때 언급해드렸었죠. 그리고 식이섬유가 많아서 되게 포만감도 좋습니다. 다 썬 마늘종에 물 1리터 넣어주시고요. 일반 식초 1큰술 잘 저어가지고 한 10분 정도만 담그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잔류 농약도 제거되고 아린 맛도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 양념장 만들 건데요. 가장 먼저 자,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고 보시고 계시면 빨리 구독 누르고 오셔가지고 이 다음 영상 보셔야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추장 2스푼, 된장을 2분의 1 작은 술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진간장 1큰술, 진간장 하나, 국간장 아주 조금만 한 2분의 1 작은 술만 넣었어요. 여기에 액상 알룰로스 1큰술 반, 다진 마늘 1큰술, 여기에 방앗간 참기름 3분의 2, 그리고 고춧가루 1큰술 잘 섞어주시고요. 된장 잘 풀어주셔야 돼요. 라임주스 2분의 1 작은 술, apple cider vinegar 1큰술 반, 양념장에 깨도 넉넉하게 물기 빼시고요. 이렇게 키친타올을 까 이런 팬에다가 놓고 물기를 좀 잘 빼주세요. 마늘종에 물기가 붙어있으면 양념이 잘 안 묻기 때문에 샐러드도 그렇잖아요. 양념도 잘 안 묻으니까 무침 잘 못 하시는 분들 보면 재료에 물기를 잘 안 빼더라고요. 이런 사소한 것들 하나가 맛을 잡는 포인트니까 최대한 이런 것들 잘 지켜주시고요. 지금 물기 완전 잘 빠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것도 이렇게 물기가 많이 나왔고 아래도 보시면 보세요. 완전 물기가 많잖아요. 이런 물기가 남아있으면 이 양념장 만들 때 맞췄던 간도 틀려지고 잘 묻지도 않으니까 맛이 없어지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다시 한 번만 물기 잘 닦아주시고, 자, 여기에 양념장을 넣으시고, 이런 거 하실 때 저처럼 이렇게 최대한 웬만하면 싹싹 긁어가지고 하세요. 여기 마지막 무칠 때 참기름을 살짝 한 번만 1작은술 정도 하나만 더 넣어가지고 훨씬 더 고소하고 맛있어지니까. 지금 비비는데 상큼하고 고소한 향이 나면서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이게 비닐장갑 끼고 무치면 비닐장갑에 묻어나는 것들 때문에 약간 양념이 모자라지기도 하니까 조리도구 이용하셔가지고 하면 좋겠고요. 깨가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깨 살짝만 더. 깨 같은 거 쓰시고 이런 제품 쓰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공기 잘 빼세요. 정말 맛있겠네요. 담아보도록. 이 팬에 있는 소스도 항상 잘 긁어가지고 드레싱처럼 살짝 이렇게 골고루 묻혀주시면 다 먹을 수 있겠죠. 굉장히 상큼하고 맛있는 마늘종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고추장과 된장의 깊은 맛과 참기름의 조합이 지금 정말 밥이나 국수 비벼 먹고 싶어지는 밑반찬이 되었거든요. 정말 입맛 없을 때는 이런 반찬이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제가 밥은 없지만 그래도 한번 시식은 해야 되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고소한 향이 나면서 apple cider vinegar에 너무 상큼한 향이 납니다. 먹어볼게요. 와, 한국식 샐러드라고 해야 될까요? 식초물에 10분 정도 담가놨더니 아린 맛이 많이 빠져서 처음에 씹으면 그 참기름의 고소한 향이랑 apple cider vinegar, 그리고 라임 주스가 좀 들어갔잖아요. 라임 주스의 상큼한 향 때문에 너무 입에서 갑자기 침이 확 나오고요. 참기름이랑 깨가 듬뿍 들어갔다 보니까 정말 그 고소한 향 때문에 밥 생각이 지금 절로 납니다. 밥 한 숟갈에다가 같이 먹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확 듭니다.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이런 마늘종 무침이나 오이 무침, 이런 나물 무침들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보관을 잘못하면 재료에서 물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 다음날 되면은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 이유가 보관하는 통 때문일 수 있습니다. 흔히 구매해서 쓰는 가이땡이라든지 저렴한 금액으로 사는 그런 밀폐용기들은 밀폐력이 낮기 때문에 공기 차단이 100%가 안 될 경우가 많습니다. 이 무침에서 물이 자꾸 나오게 돼가지고 흥건한 그런 무침들을 먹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무침들을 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밀폐력이 좋은 진공 밀폐용기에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오늘 촬영 끝나고 좀 시간이 지나서 먹을 거기 때문에 약간 보관을 해 놓을게요. 훨씬 더 아삭함도 그대로 유지될 뿐더러 물도 덜 나와서 다 먹을 때까지 며칠 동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요즘 이런 진공 밀폐용기들이 뭐 좋은 것도 많이 나왔기도 하고 기술력이 워낙 좋아졌다 보니까, 그런데 이런 밀폐용기들 사용하실 때 이 용기에 70, 80%까지만 채우셔야지, 가득 채우시면은 공기를 빼는 도중에 재료들이 펌프에 붙어가지고 고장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것도 꿀팁 중에 하나죠. 잘 담아가지고 지금 공기 빼는 거 귀찮으니까 나중에 해야지 하면 잊어버리세요. 바로 공기 빼주시는 게 정말 좋아요. 한 번만 누르면 어차피 공기 그냥 쉽게 빠지니까 진공이 되면 알아서 멈추니까 좋더라고요. 이렇게.
바로 이제 이 상태에서 냉장고에 들어가면 며칠 동안 아삭아삭하게 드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오늘 요즘철에만 먹을 수 있는 알리신, 비타민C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우리 몸에 좋은 마늘종을 가지고 생마늘종 무침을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레시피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이런 좋은 레시피가 많은 분들에게 알려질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로빈의 무료 레시피를 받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 무료 레시피 신청란에 신청을 하시면 한 달에 한두 번씩 무료 레시피를 드릴 거고 공동구매 일정까지도 챙겨드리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세요. 항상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따뜻한 식탁 로빈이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로빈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